노트북을 쓰다 보면 포트가 부족하고 자세는 무너지고 책상이 엉망이 되곤 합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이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스마트한 아이템입니다. 바로 카멜 멀티허브 노트북 스탠드 디에스에스 원입니다. 이번에 출시한 디에스에스 원은 노트북 스탠드와 멀티허브 기능이 결합된 굉장히 실용적인 제품인데요. 이거 직접 사용해보니까 굉장히 편한데 우리 아빠들 그램이나 이렇게 포트가 많이 없는 슬림 노트북 쓸 때 아, 매우 유용합니다. 한번 사용해보기 추천드립니다. 먼저 디에스에스 원의 가장 큰 장점은 십일 in 원입니다. 그래서 이 열한 개 포트가 하나로 합쳐진 멀티 허브를 지원합니다. 보시면 여기 유에스비 포트도 있고 노트북이랑 C타입으로 연결할 수 있는 호스트 유에스비도 있고 전원 피디 전원을 입력할 수 있는 전원 단자도 있습니다. 스피커, HDMI, 심지어 랜, 랜 포트까지도 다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도 있고 에스디 슬롯도 있습니다. 카메라 같은 것들 영상 뺄 때 우리 아빠들 또 리더기 또 사서 유에스비 꽂아서 쓰는데 이 멀티 허브 하나면, 어, 모든 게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어서 되게 가볍고도 튼튼합니다. 뭐 각도 조절은 기본이고요. 이렇게 돌리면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회전까지 가능한데 이 밑에서 회전할 때 잡아주는 부분이 있어서 헛돌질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노트북 거치했을 때 팽팽 돌아가거나 그럴 염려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폴딩 디자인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접으면 접어서 이 정도 됩니다. 사이즈가. 뭐 노트북 가방 같은 데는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렇게 접어서 휴대하기도 매우 용이해 보입니다. 그럼 스탠드에 노트북을 직접 거치해서 한번 이 포트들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뭐 어떤 기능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노트북을 거치했고요. 어, 포트가 없기로 유명한 그램 노트북입니다. 그래서 옆면을 쓱 돌려보시면 우선 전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은 여기 피디라고 써있는 데다가 이렇게 찔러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봉된 이 충-, 친절하게 이 오십 센티미터짜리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 호스트라고 써있는 데다가 꽂아주시고 노트북 전원 단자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제 추-, 노트북은 충전도 되면서 이 허브는 노트북 것이 됩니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피씨 연결하듯이 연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키보드 있고요. 키보드도 여기 유에스비 포트에 꽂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무선 마우스도 여기 유에스비 포트에 꽂아줍니다.
그리고 우리 아빠들 멀티 모니터 쓰시잖아요. 멀티 모니터 HDMI 포트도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을 보시면 여기 랜 포트가 있거든요. 무선보다는 유선이 빠르니까 랜 포트도 여기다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에스디카드 슬롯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포트들이 많이 남는데 여기 포트 하나 빼서 뭐 휴대폰 충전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발하는 아빠들은 유에스비 엄청 많이 필요한데 여기다 이렇게 꽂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멀티 모니터 대신 티비를 연결해서 쓰는데 여기 보시면 카멜 마운트 스탠드가 보입니다. 아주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습니다. 카멜 마운트 회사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현재 노트북에 프린터, 티비, 전원, 랜선, 마우스, 키보드 뭐 이런 것들을 다 장착을 한 상태인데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합니다. 저기 실제로는 선 하나 꽂혀 있습니다. 노트북에는. 실제로 사용해 보니까 책상이 정말 깨끗해졌고요. 작업 능률도 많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특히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 컨텐츠 제작하시는 분들 강력 추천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에이치디엠아이도 정상적으로 잘 동작하고요. 유선랜도 어, 노트북에는 원래 유선랜이 없는데 저 유에스비 하나 꽂으니까 유선랜이 또 생겨버렸습니다. 유선랜도 잘 동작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반해버린 기능 하나, 여기 유에스비 전원을 빼시면 모든 기능들이 다 해제돼 버리고, 저는 이 노트북을 가지고 작업을 하거나 회의를 하거나 아니면 회사를 가거나 했을 때 요 유에스비 요거만 하나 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오셔서 이렇게 두고 이 유에스비만 꽂으시면 충전도 되면서 주변 기능들이 다 다시 부활하게 됩니다. 엄청 편하죠. 그러니까 덱처럼 쓸 수 있는 스탠드가 되겠습니다. 화면도 다시 돌아왔고요. 보시는 것처럼 프린터기도 다시 쓸 수 있게 되고 뭐 랜도 다시 쓸 수 있게 되는 구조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카멜 디에스에스 원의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 설명란에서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우리 아빠들 이 제품 노트북 쓰시는 우리 아빠들 굉장히 추천드리고요. 영상이 우리 아빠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